얘기가 많습니다. 그 이거는 정책 관련 질문인데요. 지금 후보님 주요 공약을 보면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일억을 지급하고요. 매월 백오십만 원의 국민 배당금을 지원한다고 하셨는데 이 재원 마련 대책은 혹시 뭐 발표하실 만큼 정리된 게 있는지요?
아, 그렇죠. 재원 마련 대책은
예.
대통령 당선되면은 바로 두 달 이내에 전 십팔 세 이상 전 국민에게 일억을 주잖아요.
네.
그 일억을 주는데 그 일억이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첫 번째 책상에서 결제하는 겁니다.
네네.
한미 스와프와 한일 스와프 계약을 다시 체결해가지고.
아, 통화 스와프를 하시고, 예.
그렇죠.
예.
기축통화국들과 긴밀하게 협조해서 약 삼천조의 그 돈을 우리 국민 십팔 세 이상들의 통장에 넣어주거든요.
예. 네네.
그 돈이 금방 통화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어, 예.
그 돈을 우리 가계부채가 이천조가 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그 돈을 갖다가 빚 갚는 데 쓰겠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은행 자체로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예.
또 매월 백오십만 원씩 나오니까 일 인당.
네네.
네 식구면 한 달에 육백만 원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돈 걱정 없는 세상을 살게 돼요.
음, 네.
빚을 다 갚고.
예, 예.
그렇게 될 때 이제 우리가 비로소 이제 나라가 국민으로서 혜택을 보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은행들은 큰일이겠네요.
아닙니다.
예대 마진이 없어져 버릴 텐데.
은행은, 은행은 기업에서 융자를 받아, 받아내고 있고, 은행이 지금까지 문제가 있는 점은 융자금을 제대로 이자를 못 낸 사람은 이자를 굉장히 높이 해버려요.
예, 예. 네. 네. 음, 음, 네.
높이, 이자 이율을 높여버립니다.
예.
그러나 국민이 다 죽어가고 어려울 때일수록 연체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은행은 수입이 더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은행장이 몇 년 전에 스톡 옵션으로 이백억을 받아갔죠, 연봉을.
네네.
이거는 국민들을 고열을 뺀 거예요.
음,
국민들의. 그래서 국가 부채는 우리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적어요. 사십오 퍼센트.
예, 예.
근데 국민 가계부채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제일 높아요.
음, 그럼 가계부채는 줄이고 그게 기업 부채로 늘려서 산업 투자가 활성화되고 뭐 이런 효과까지 보겠다는 생각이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중으로 하고 있죠.
네.
네.
아, 그 참 말씀 들으니까 이게 되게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예.
아니, 가계부채가 이천조라서 일 년에 이자를 서민들이 백조를 내는데 일본은 국가부채가 이백육십오 퍼센트입니다.
네네. 네네.
우리나라는 국가부채는 사십오 퍼센트예요.
네네.
그럼 우리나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 막 고을 사또가 있는 관아에는 쌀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동네 주민들은 때거리가 없어요.
네네. 네.
빚더미에 앉아가지고 그렇게 돼 있는 거죠.
<laughs> 예. 그럼 후보님, 여기에 우려가 그러면 이게 엄청난 돈이 풀리는데 이 하이퍼인플레이션은 어떻게 합니까?
음. 아, 그 돈이 풀려 돈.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화폐 통화량이 일 년에 우리가 삼천사백조 정도 되거든요.
네네.
예, 근데 통화량에는 별로 영향을 안 줍니다.
예.
왜냐하면 한 이천조가 은행권으로 다시 흡수돼 버려요.
예. 아니, 그러면 다시 또 부채를 낼 거 아닙니까, 개인들이.
아니죠. 배당금이 매월 백오십만 원씩 부부가 삼백이 나오고 네 식구가 육백만 원, 네 식구가 육백만 원 돈이 매달 나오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제 빚을 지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대출 수요는 없어진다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그것 역시 통화량이 느는 거 아닙니까? 없던 돈이 육백만 원씩 새로 나오는데.
아니죠. 아, 근데 그 새로 나오는 돈은 또 비밀이 있어요.
네. 네.
그 돈은 압류가 안 됩니다.
아, 또 압류가 되지 않게.
국민 배당금 나오는 돈은 굳이 안 쓰는 게 좋죠.
네.
왜냐?
예.
넣어놔도 누가 못 가져가니까.
네.
세금으로도 압류가 안 되고 국가 민형사로 누가 그 사람이 돈 있는 거 알아도 압류가 안 돼요.
아, 뭐 본원 통화 같은 그 돈이 되겠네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돈은 사람들이 안 쓰고 좀 모아놔려고 하죠.
예. <laughs> 재밌는 아이디어, 재밌는 아이디어입니다.
자기가 버릇되려고. 예? 그거는 비상시에 누구도 못 가져가니까 아주 좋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통화량이 급격히 증가하지 않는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 그냥 막연한 생각들은 아니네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 굉장히 저는 세밀하죠. 저는 여러분들보다 뭐 지능이 뭐 제가 한마디로 말해서 한 일억 배는 더 높다고 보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세계를 꿈꾸죠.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이제 그 논리를 이해할 수가 없겠네요.
알겠습니다.
후보, 후보님의 그 사고 체계는.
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예, 여러분들은 지금 펌프에 물이 말라 있는데 지금 정부에서는 한 달에 팔만 원을 주면서 기본 생활비라고 주는 거예요.
예, 예. 네네.
기본소득이라고.
네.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한테 팔만 원 갖다 주고 기본소득이니까 사세요 하면 됩니까?
음,
그런 불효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또 그것도 또 자기들 쓸 건 다 쓰고 거기다 추경을 하겠다는 거야.
예, 예, 예.
근데 나는 내 월급 안 받고 판공비 내 돈 사백억 쓰고 뭐 대통령 돼도 돈 하나도 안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네네.
청와대 안에서 먹는 밥값도 내가 내 거 우리 돈으로 하고 어, 부대차비도 내, 예, 나는 그렇게 하겠다는 거죠.
문재인도 말은 그래 놓고 안 하고 있죠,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나는 국가 예산을 국회의원을 삼백 명을 정신교육 때 보내고 대통령 되고 나서 첫 번째 결재는 양측 관하는 국회의원 없이 도움 없이도 되거든요.
예. 네.
칠십육 조 일 항에 대통령 긴급 경제 조치를 할 수 있어요. 긴급 재정명령권.
네, 네. 네.
그거는 그, 그 칠십육 조 이 항은 그 일을 끝난 다음에 국회에 동의를 구한다.
긴급재정경제명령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면 그거는 어, 김영삼도 실명제를 했지만 실명제 한 이후에 뭐 동의가 필요 없었어요.
그쵸. 와이에스 정권의 실명제 이 탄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게 조치를 하시면.
그렇죠. 그런 걸 국회 동의 없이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건 월 백오십 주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이 탄으로 국회의원들을 정신교육대 이제 다 넣고.
그거는 너무 전체주의적인 조치 아니겠습니까?
아니, 아닙니다. 비상계엄을 국가 경제가 이렇게 난세, 경제가 비상시국이니까 이 비상시국의 경제를 바꾸기 위해서 경제계엄을 선포합니다.
예, 예. 야, 근데 대선 후보가 계엄을 공약으로 얘기하는 거는 너무 용감한 거 아닙니까?
아, 용감한 게 아니라 그건 신능대로 이야기하죠.
예. 음,
한 사람이 죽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저 국회의원들을 데려오는 혁명이 되지 않아요.
네네. 음,
저 사람들이 부익부 빈익빈을 자기들이 다 만듭니다.
네.
저들이 말입니다. 지방정부 뭐 올라오면은 예산 배정을 전부 국회의원들 로비 창구로 쓰거든요.
네네.
국회의원들이 각 예산을 뜯어가요.
네네.
예산이 누더기가 돼버려요.
야, 근데 저 후보님 말씀을 들어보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오, 야, 이 참 구체적인 생각을 하셨다.
예.
장기적인 것까지 바라봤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예, 홍준표 의원이나 이낙연 의원은 하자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
후보로서.
네네.
그런데 둘 다 하자가 있는 사람이 붙었어요.
그렇죠.
하자가 없는 사람 다 떨어지고, 이낙연도 하자가 없고 홍준표 씨도 하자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비극이 됐죠. 예. 네네.
그런데 이렇게 하자투성이들이
대표님이 생각해도 안타깝죠?
네.
떠는 들어온 놈들이 좀 들어온 사람이 대-, 대통령 후보가 되는 바람에 두 사람을 다 동시 쌍특검을 해야 된다 막 난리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예.
이런 의혹 투성이들을 대통령으로, 대통령 후보로 뽑아놨으니 양당에서 그렇죠?
예. 네네.
어, 이제는 이거 나, 내, 내가 말입니다.
네.
그 사람들이 국회의원 백 명을 데리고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그 사람이 붙었다 합시다.
네.
여소야대가 되겠죠?
그러죠.
국민의힘 백 명이고 저쪽 이백 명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얼마나 조상이 시끄럽겠습니까?
그렇죠.
그걸 앞으로 오 년간 우리가 또 지켜보고 그 불경기에 그냥, 그냥 코로나는 더 무서운 게 와 있는데, 아, 여기에서 또 국회에서는 싸우고 민생은 해결이 안 돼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청와대 앉아있는 윤석열이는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면 그 로봇 아닙니까?
예.
그러면 뭐 이게 나라가 되겠어요?
그러네요.
내가 되면은 그냥 일억씩 받고 가계부채 다 없어지고 월 백오십만 원 하고 결혼하면 삼억 주고 애 낳으면 오천만 원 주고 어린애 열 살까지 키우는 동안에 월 백만 원씩 주잖아, 육아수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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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예. 네네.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좋아져 버립니다.
네.
그러니까 나는 참 홍, 홍준표가 됐다든지 이낙연 씨가 됐으면 내가 대통령 안 나와도 돼요.
예. 예, 예. 네. 야, 그것도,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예, 예, 예.
나왔을 거잖아요.
무슨 이거는 이건 범죄자인지 아닌지 알 수도 없고 말입니다.
네.
의혹 투성이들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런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면은 이 여소야대 정국이 만들어진다면은 이재명 후보가 붙든 윤석열 후보가 붙든 이거는 난세입니다.
예. 예.
난세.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이 저로서는 제일 와닿는데요.
예.
네.
이게 현실적인 얘기인데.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들에게 이런 사람들을 바꿀 수 있는 인물은 허경영밖에 없다.
아, 그게 제일 설득력 있어, 있게 들립니다, 저는.
나는 이, 그리고 당선되자마자 첫 번째 결재가 일억 주는 결재를 청와대에서 하고, 두 번째 그 다음날 결재는 박근혜 이명박 사면입니다.
예.
복권.
아, 그것도 좋네요.
음, 아주 깨끗하게 합니다.
예, 예.
왜? 어떤 대통령도 대통령을 잡아넣는 일은 이제 우리가 안 해야 됩니다.
네네.
나라 이미지 버려요.
네네.
또 삼성이 이재용 같은 사람 잡아놓으면 안 됩니다.
네.
벌금으로 해야지. 에?
예.
음, 나라 삼성 브랜드 같이 떨어뜨려 가지고 우리가 망하는 길이에요.
야, 아니, 후보님, 말씀 듣다 보니까 갑자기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공무원 연금 개혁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런 건 제가 국민 배당금을 주니까 공무원 연금도 개혁되죠.
예. 의미가 없어지겠네요.
그러나 공무원들이 월급을 쪼개서 넣어놓은 돈은
예. 원금은 돌려준다?
예, 원금은 돌려줍니다.
어,
그 대신에 앞으로 연금 제도는 모든 연금 제도는 폐지되고 국민 배당금으로 통일시키죠.
예. 야, 거기까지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거네요.
그렇죠.
공무원 연금까지.
장기적으로.
어,
예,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 어지러워요.
예.
<laughs>
<laughs> 제가, 제가 한마디 드릴게요.
<laughs> 저희가 어지럽습니다. 예.
네네.
예, 예.
제가 혼자서 산속에서 종업원 없이 혼자서 작년에 세금 이 불경기 코로나 와 있는 불경기 때 에, 이 년 동안에 칠십사억을 세금을 냈어요.
어유, 예.
종합소득세를. 어, 그러면 그거 많이 낸 거 아닙니까?
음, 많이 내신 거죠?
엄청 많이 내신 거죠. 예.
대기업의 세금과 같아요.
예.
대, 대기업에.
그러네요.
그래서 저, 저, 넷플릭스 세금보다 많다고 신문에 났죠?
예, 예.
어, 허경영이 낸 세금이 넷플릭스보다 많다.
네. 예.
코로나 와 있는 이 년 동안에 낸 세금이 칠십사억이니까.
네네.
내 종업원은 내 혼자뿐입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지? 종업원 하나도 없어요.
예, 예.
나머지는 전부 자원봉사자지.
네네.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는 머리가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강의만 해서 그런 돈을 낼 수 있습니까?
그러죠. 예.
<laughs> 강의만 해. 이거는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가는 일입니다.
그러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대통령이 되면은 오 년 이내에 우리가 세계 일 등 국가, 경제 일 위가 됩니다.
예. 예. 예.
오 년 이내에.
예.
저는 그런 재주가 있어요.
어,
어, 그런데 저 사람들은 뭐 세금 얼마 낸 사람들입니까? 대통령 후보들이.
<laughs> 그러네요.
그,
그리고 후보님, 다른, 다른 질문 하나 드리면 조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지금 후보님의 지지가 어, 반 정도는 뭐 이렇게 재미 혹은 장난 같은 지지다 이런 의견도 있는 거 아시죠?
<laughs> 예. 예.
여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예.
요새 제 외국에서 코미디들이 대통령 되는 거 많이 봤죠.
어, 네네네.
<laughs> 네, 그런 것 같네요.
어, 이건 무슨 사태가 오는 거냐면은 하도 정치인들이 어둠의 그림자들이니까 좀 웃고 살자.
네. 예. 예.
맞습, 맞, 안 맞습니까?
어, 인정하시는 거네요.
국민들에게 웃음을 주고 좀 밝은 사람이 대통령 해야 이 나라가 잘 됩니다.
예. 예. 어, 그래도 생각이 있으시구나.
이 어둠의 그림자들 뭐 누구를 잡아넣느니 두고 보자 이런 사람들 되면은 나라가 엉망진창이 됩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코미디가 됐든 어쨌든 내 머리를 따라올 사람은 우주 자체, 지구 자체가 없습니다.
예. 음,
뭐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그게 코미디를 보일지 몰라도 나는 하나의 전략이에요.
음, 전략으로 생각하고 계신다. 예.
그렇지.
뭐,
공중부양도 전략, 축지법도 전략, 뭐 다 전략이죠.
아, 그래서 제가 그걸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 홈페이지에 가보니까 그 축지법 이런 이미지를 쓰고 계시길래,
네. 아, 그 이미지를 쓰는 이유는 젊은이들한테 내가 목사처럼 뭐 저 대학 교수처럼 나가면, 그름하게 나가면 소통이 안 됩니다.
아, 예. 쉽게 다가가기 위한 전략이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공중부양도 하고 축지법도 하고 뭐 무궁화 발차기도 하고 이럴 때 애들은 모든 걸 내려놔요.
예, 예, 예. 아까 컬러링도 내 눈을 바라봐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자기 친구.
예.
그래서 내 노래도 만들어서 전국 대학에 가서 공연을 많이 했잖아요.
음, 예, 예.
어, 그러니까 나는 젊은이들한테 굉장히 소통을 강조합니다.
음,
그래서 소통의 귀재라고 보면 돼요.
듣다 보니까 빠져, 빠져드는데요.
그래서 예, 근데 기성정치인들 내보고 제가 뭐 공중부양 축지법 모르는 말씀.
음,
아버지 같이 굴면은 애들한테 아, 나는 할아버지가 돼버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런데 내가 그냥 공중부양 하면 그냥 애들하고 친구예요.
예, 예.
뭐 저 초등학생들이 야 경영아 막 이래요.
네, 어,
그 얼마나 이게 가까워져 버립니까? 권위를 내려놔 버리는 거야.
음, 그러면, 어, 예.
권위를 내려놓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공중부양이죠.
공중부양과 사실 저는 그러면은 국회의원 삼청교육대 보낸다. 이것도 약간의 그런 게 있을 거라는 생각이 얼핏 드는데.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그렇게 공중부양 사타가 실제는 카리스마가 세계 제일이죠.
예. 음,
그
어마어마한 카리스마가 숨어 있다는 거죠.
후보님 공약 중에서 그 정신교육대 보낸다는 거는 저는 찬성합니다. <laughs>
정신교육대 국회의원들 저는 정신교육대 가는데
네.
예.
여야 후보는 국회의원을 데리고 있으니까 발목이 잡혀 있잖아요.
네.
네, 그러죠.
무슨 개혁을 하고 혁명을 합니까?
예.
그들이, 그들의 보장한 월급, 그들의 월급이 일 년에 일조 팔천억, 지자체 의원들 월급이 일 년에 일조 칠천억.
네.
그 돈이 적은 돈입니까?
음, 그러네요.
그들이, 그들이 퇴직금, 연금도 받죠.
예.
뭐 그들이 자가용도 주죠, 국가에서.
예.
비서를 아홉 명이나 주죠.
네.
그들에게 특권이 또 있어요. 국회의원 특권.
음, 있습니다. 예.
싹 다 없애야 됩니다.
예.
국회의원들은 무보수, 명예직, 보장을 없이 특권 제로.
예.
무한봉사하겠다는 사람만 출마 자격이 있어요.
음, 그렇게 만드시겠다.
이제 이해가 가시죠? 그냥 여러분들은 나라를 말아먹겠다 이거예요.
예. 예. <laughs>
지금, 지금 전화하시는 여러분들은 어, 젊은이들이니까
예. 예.
네, 네.
어, 나라를 세우고 싶겠죠.
예.
그런데 우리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예, 그게 참 예?
지성 정치인들은 제 눈에는 국민의 고열을 빼가는 사람들로 보여요.
예. 그러네요. 저희가, 예, 예.
그들은 사람으로 안 보입니다.
어, 네네.
나는 그래서 정치인들은 일단 삼천 명을 정신교육대 안 보내면은 우리 국민들의 한이 안 풀려.
네. 음,
대표님.
그리고 나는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재명 씨나 이런 윤석열은 백 조, 오십 조 이런 소리 해요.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죠?
그죠.
네네.
예.
추경 예산입니다. 근데 나는 예산을 절약해서 주겠다는 거야. 칠십 퍼센트 절약해서.
그죠. 추경을 하지 않고 아껴서, 예.
아, 추경하지 않고 예산을 우리가 안 쓰고 안 받겠다는 거야.
네네.
그러면 나는 국민들의 것을 국민들의 손으로 돌려드리겠다는 거야. 받아가지고.
음,
맞아, 맞아요.
맞는
맞습니다.
돈을
말씀이네요.
<laughs>
예.
국민들의 건데 쓰는 거는 저거가 다 닦았으니까 나는 그걸 공무원 국가에서 안 쓰고 아껴서 국민들 걸 국민들 손에 돌려주겠다는 거야.
예, 예. 음.
네, 네, 대표님.
그래서 내가, 내가요,
마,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한바탕 웃음으로는 이 이선희 삼십 년 전에 이선희 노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이선희 노래.
예.
그게 우리 젊은이들의 지금 입장을 대변해 주는데
네.
네.
내가 한번 저 들려드릴게요.
예, 예.
<laughs>
한바탕, 한바탕, 한바탕 웃음으로 모른 채 하기엔 이 세상 젊은 한숨이 너무나 깊어.
듣, 듣겠습니다. 네. 네.
한바탕 눈물로 잊어버리기엔 이 세상 젊은 상처가 너무나 커.
네. 네.
난 다시 잠들고만 싶어. 어린 시절 꿈으로 난 다시 꿈꾸고만 싶어. 마냥 웃던 어린 시절 젊은 한숨 한숨이 사라지는 날 세상은 진정 아름다울 거야.
이렇게 듣고 보니까 좋은 가사네요.
젊은 상처, 젊은 상처 상처가 사라지는 날 세상은 진정 아름다울 거야.
어.
이게 그 가사입니다.
네네.
우리의 젊은이들이 지금 요 모양이 돼 있어요.
네네. 그러네요.
예, 너무 상처가 깊어요.
예. 맞습니다. 예.
한바탕 눈물로 잊어버리기엔 이 세상 젊은 상처가 너무나 커.
예. 음.
난 다시 잠들고만 싶어. 그러죠?
네, 그러네요.
네.
제가 이 이선희의 이 한바탕 웃음으로는 이 노래가 가사를 보면요, 이게 요즘 젊은이들의 입장이 구절절이 들어있어.
예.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국민들 손에 가야 될 돈을 정치인들이 다 닦아쓰는 거야.
예. 예, 그 말에는 뭐 충분히 공감합니다.
나는, 예, 나는 없는 돈을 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우리 돈을 뺏어서 우리 국민들에게 돌려주겠다는 거예요.
음, 네.
아니 그런데 날아다니는 새도 집이 있어요.
그리고, 예. 예.
근데 젊은이들이 물가 올라가서 집 못 사요 지금.
네네.
아니 들짐승들도 잠자리 부부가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죠. 예.
아 그리고 집에 키우는 개도 자식이 있잖아.
네.
가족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젊은이들은 오갈 데가 없어.
네.
이
독신이야. 장가도 못 가. <laughs>
감정선을 잘 만지시네. 시간이 지금 후보님 돼서 마지막으로 이건 좀 이, 이 신뢰가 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후보에게 이 질문은 사실 신뢰되는 질문인데 혹시나 이번에 낙선하신다면 다음 대선에도 또 도전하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예, 예. 예. 감옥 갔다가 낙선하면 감옥 가겠죠. 감옥 갔다가 다시 도전해야지.
아, 끝까지, 끝, 처음에 말씀하신 그 전 세계적인 그걸 위해서 끝까지 도전하시겠다.
<laughs> 끝까지 가는 거죠.
저희는 후보, 예.
낙선한다면은 감옥 보내주겠죠. 그죠?
아, 네. 안 가시, 이제 안 가실 겁니다.
그런 감옥 갔다 왔잖아요. 그런 각오로 일을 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통화를 해보니까 이해가 되는 부분도 많고 좀 놀라는 점도 많았습니다.
예.
그, 예, 후보님의 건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보님.
아이고, 불러주셔서, 어, 이 광안리, 우리 참, 이, 제, 원래 제목이
감사합니다.
광안리 브루스.
광안리 부르서 아주 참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후보님.
<laughs> 건강을 빌겠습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하, 뭐, 어, 괜찮은데요?
놀라운데요?
<laughs> 아니, 그냥 그 부분에서도 와닿던데, 그거, 그거, 그냥 그, 그 이목을 끌기 위해서 그냥 하는 거다.
사실, 예. 음, 전략이다.
어, 어.
그래서 사실 저희가 오늘 허경영 후보 섭외를 하면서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뭐 코미디 하는 거냐, 장난치는 거 아니고, 저희는 사실 다른 채널이나 공중파 이런 데서 허경영 씨를 불러놓고 놀리는 걸 많이 봤잖아요.
나 그러기 싫고, 진짜 저분의 생각이 뭔지를 일단 듣고 싶었고, 다른 건 아니고, 그, 저희가 그 일부러 광고를 안 한 게, 뭐, 그 저희 채널 뭐 구독자 늘리려고 뭐 그런 오락성으로 한 게 아니라는 뜻에서 일부러 광고도 안 했습니다, 그냥.
어, 어, 음. 아, 예, 예.
어.
그래서 저희는 어, 허경영 후보 섭외가 돼서 진지하게 질문을 해보자.
음.
진지하게 질문을 해보자. 아니,
뭐, 주필님한테 교육받은 분들은 다 납득이 안 되는 내용이죠.